묻겠다 그대가 나의 마스터인가? 정의 위치는 파악했겠지? 하처 지금이야 끝내버리자 어둠의 범례 아리아. 영주로 명합니다. 아스나 스 페나코니를 대표해 당신의 이름을 돌려드리소. 그들이 당신의 이름을 상표로 등록하고, 모든 것을 빼앗았다고 해도, 당신은 결코 무명의 실패자가 아니에요. 붓꽃의 어머니여, 고개를 드세요. 제 차, 영주로 명합니다. 당신의 영명이라는 증거를 돌려드려요. 당신의 죽음으로 가수와 배우들은 상인으로부터 자신의 자유와 존엄성을 되찾아야 함을 깨달았죠. 당신은 이름 없는 그림자가 아니라 페나콘이 오대 가문 중 하나인 북꽃 가문의 상시자예요 그래서 그 이름을 빌린 거 아닌가요? 당신의 학생인 메이븐과 친구인 시계공이 함께 만든 좋은 끝마을에서 자유롭게 노래 말하지 마세요. 거듭 영주로 명합니다. 후배로서 당신에게 사람으로서의 자리를 돌려드릴게요. <laughs> 로 명한 운이모 응. 로그를 해방시키고, 성배를